이것만 막게 해줘요. 막을 수 있다고! 막을 수 있다고 외쳐! 외쳐! 제발!
Темная ночь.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퐁티비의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현재 클래시 로얄에서 가장 픽률이 낮은 카드 0%에 수렴하는 바두막, 그 바두막 덱으로 랭커권에 진입한 덱이 있다고 합니다. 일명 최종 병기 바두막 덱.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 덱은 약팔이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 덱이라서, 그리고 원진화예요. 소름 끼치죠? 바로 얼챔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 덱으로 약을 팔아도 사람들은 바두막 보고 따라 안 써요. 그래서 이 덱의 피해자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겼어 이거. 페카 무조건 이긴다. 우리는 페카에게 약하지 않아. 좋아. 끝났다 니는. 니는 끝났다 임마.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메타덱을 잡아야 의미 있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킹타워 깨워주세요. 옳지. 의도된 플레이. 나이스. 됐다. 여러분들 이거 이겼다. 왔다. 사이즈 나왔다. 사이즈 나왔다. 사이즈 나왔다! 됐다! 오케이. 정말 맛있게 때렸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대성공입니다. 역시 킹타워 깨워놓은 보람이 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드디어. Oh my God.
Oh my God. 8코스트만. 이런 느낌? 순상 느낌? 뭐라? 저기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아직까지 내가 이기고 있어. 여러분들, 내가 이기고 있어, 이거. 아니, 내가 이기고 있다. 오케이. 이기고 있어. 간다, 이제. Yes! 세자리 확인. 아이디를 보아하니까 골렘이네요. 그러면은 이 덱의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슬픈 현실입니다. 세자리 골렘이 이상한 슈퍼 잡덱에게 털리는 그런 그림을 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좋고요. 아니, 아니지. 끝났다. 끝났다. 진짜 끝났다. 거짓말 안 치고. 끝났다.
세 자리 잘 만났다. 아니, 이 덱은 NG가 아니야. 저는 이 덱에서 가능성을 봤거든요. 오케이. 번개 확인. 이 덱은 번개한테 전통적으로 강한 덱이에요. 여러분들. 일스 빠졌다 가자. 못 참는다. 제발. 그렇지. 나이스! 이거 진짜 아프다! 오케이. 됐다. 됐다, 여러분들! 우리의 히든병기 바두막에 해줄 때가 왔습니다. 이 판은 이겼다. 오케이. 번개 로호덱 확인했다. 여러분들, 맞아요. 그 덱이 맞습니다. 번개 확인. 배드도 있어요. 맞습니다. 저 덱은 배드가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 바두막, 번개에도 쓰러지지 않는 이 파워, 이 맷집. 좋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 번개를 유도해 줄 거예요. 온다. 온다. 오케이. 묶어버렸. 끊었다. 좋아요. 상대방 지금 로호를 뽑지 못하고 있죠. 히든 병기 때문에. 저는 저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좋아요.
고두막이 좀 문제긴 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가자 이거. 이게 늦었다! 아, 이거는 사고가 좀 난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이 덱이 잡밥이란 걸 눈치채고 말았어요. 어떡하죠? 번개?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라는 비장의 무기가 있다는 점. 자, 끝까지 버텨. 다시 간다. 오케이. 이제 상대방은 번개를 함부로 못 뺄 거예요. 그렇죠. 번개가 빠지면 용광로로 빌드업을 하고, 자, 이쪽으로 푸시하는 척 하면서 마녀를 뺄게요. 마녀를 빼고 사이드 공격. 다시 덩굴 마법. 좋아요. 안간힘을 쓰지만 Good. 골렘 같은데? 너무 맛있는 먹이가 와버렸는데요. 인정하시죠? 어쭈. 어? 잠깐 얘기가 달라질 수도. 땡기라! 땡기라! Yes, baby man! 옳지. 진베드를 뺐다는 것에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히든 병기가 남아있어요. 절대로 Yes. 자, 우리의 히든 병기는 절대 들키면 안 돼. 비밀이야. 오케이. 자, 나올 때가 된 건가? 우리의 밑딘 병기? 나올 때가 된 건가? 바두막 is on. 자, 괜찮아요. 이거 땡겨가지고 여러분들. 어때? 이런 작전? 이제 수비 무섭지 않아요. 전혀 타워만 안 터지면 돼. 우리의 히든 병기는 통했다. 형, 한번 봐주세요. 근데 진짜 한번 봐주세요. 제발. 제발. 아, 네, 이것만 막게 해줘요. 막을 수 있다고! 막을 수 있다고 외쳐! 외쳐! 제발! 3초! 2! 1! 아!
Темная ночь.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들. 하! 그렇지. 이겼다. 제일 시시한 상대가 나와버렸군요. 이겼다. 야미. 철옹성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났다. 불만 없자!
바두막에 하등 쓸모가 없는 건 아니죠. 왜냐면 방심 유도하잖아요. 이렇게. <laughs> 방심 유도 해주시잖아. 좋구요. 계속 들어오시네. 회쯤에 여기 야미. 상대방 화났어 지금. 내가 졌단 덱한테 져야 돼? 이러면서 화가 났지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 악물고 들어오지만 여러분들, 네, 절대로 뚫을 수 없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마 이번 판으로 이 덱의 강점을 정확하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지성 용광로 후방 빌드 좋구요. 바두막 좀 든든하긴 한데 근데? 용광로랑? 괜찮아. 로텍 있어. 할만해. 아니, 정제소 아니지 진짜. 야, 안된다. 그거면. 잠깐만. 괜찮은데 이거? 상대방 내 덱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 그죠? 인정하시죠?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laughs> 거기서 감전을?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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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여기서 타겟팅. 아, 못 바꿔서 큰일 났다 이거. 한 대, 두 대. 이건 가자. 오케이. 상대방 깜짝 놀랐을 거야. 정말 뭔 덱이고 이럴 건데 분명히. 우리는 자이언트를 봤기 때문에 바두막을 절대 빼주지 않는다. 러브버그 대전.
바두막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낚시꾼 공격을 택한다. 우리는 공격 카드가 없어요. 어떤데? 이제 우리는 바두막을 깐다. 슈퍼 바두막. 이거는 박쥐가 너무 힘들어요. 샹글 없습니다. 좋아요. 잠시 대기. 옳지. 여기서 오케이, 전혀 안 무섭고요. 전혀 안 무섭고요. 자, 여기서 빼주면 안 됩니다. 로텍은 박쥐라서. 옳지. 아, 오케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아, 괜찮아요. 놀라지 마세요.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 지켜주고. 옳지. 나쁘지 않고요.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side flying machine 양빵. 뭐고 근데? 요런 느낌?